왼쪽부터 한번 시선 돌려주실까요? 관객분들에게 손 한번 흔들어 주시죠. 네.
저도 사실은 몰랐어요. 그래서 언론을 통해서 알게 됐었고, 저는 뭐 배우 하지원을 떠나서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의 한 사람이고 또 국가에 좋은 일이 있으면 저도 너무나 기뻐하고 또 슬픈 일이 있으면 또 슬퍼하는 그런 국민의 한 사람이니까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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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뭐 여러분들도 많이 마음의 슬픔이 크실 텐데 저도 같이 큰 슬픔을 느끼고 있습니다. 네.
네. 좀 제가 갑작스러운 어려운 질문을 드려서 죄송합니다. 예. 저도 참 이러려고 오늘 목숨건 연애 사회를 보는지 자괴감이 들 정도인데 <laughs> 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질문해 드렸다고 생각해 주시길 바라고요. 지금부터는 이제.